레버 버튼 교체에서 제일 까다로운 부분이 뭐냐면 기존에 있는 버튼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예, 정말 미치고 폴짝 뜁니다. 아마 처음에 하나 할 때 애를 많이 먹으실 것 같은데요. 비교적 쉽게 빼는 요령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푸시 버튼의 구조를 알고 있으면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푸시 버튼의 구조를 만약에 보면요, 지금 이 장착된 게요, 어, 요렇게 돼 있어요. 옆면이. 그래서 이 옆면이 지금 튀어나온 게 장착되면서 눌리고 옆으로 밀어주니까, 옆으로 밀어주니까 이게 걸려 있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이러면 이렇게 위로 자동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일자 드라이버로요, 여기를 밀어넣으면서 여기를 안쪽으로 이렇게 미는 겁니다. 그러면서 안쪽으로 드라이버를 밀면서 살짝 올려주면 한쪽이 툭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빼는 거예요. 이걸 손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요, 안 올라가요. 그러기에는 아크릴이 너무 두꺼워요. 위에 그 상판의 아크릴이 너무 두껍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조심하시면 되거든요. 자, 해볼게요. 지금 여기도 한 군데 있고 여기도 한 군데 있거든요. 근데 두 개를 동시에 하면서 한 사람이 교체할 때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한 군데만 공략을 하는 겁니다. 한 군데만. 예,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자, 이쪽 카메라 쪽에서 보기 편하게 이쪽에서 할까요? 예. 자, 여기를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잠가야 되니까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미는 거죠, 한쪽을. 예. 그러면 이게 나가거든요. 반대쪽도 하나 나갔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미는 거예요. 예. 둘 중에 한쪽만 나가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나갑니다. 됐죠? 예. 나간 거예요. 예, 빠집니다. 자, 되게 쉽게 빼죠, 저는. 예, 여러분 해보십시오. 생각보다 <laughs> 어려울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한 거예요. 이제 거의 다 한 겁니다. 자, 준비된 구리접점 버튼이요. 나이키 모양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바깥쪽에서 끼우실 때요, 그냥 이렇게 일단은 끼워 놓습니다. 대강 대강 끼워 놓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버튼 너트요. 예. 요쪽이 밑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육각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빗금이 되어 있는 데가 이 판이랑 닿으면서 딱 조이면은 이게 잘 체결이 되겠죠. 뭐 아니면 여기, 여기 지금 대강 이쪽에 미리 걸으셔도 돼요. 이렇게. 예. 조금만 돌려놓을게요. 끝까지 안 돌리고 대강 돌려놓겠습니다. 대강. 예.
예, 나중에 딱 구멍에 맞춰서 간격을 조금 안쪽으로 모을 수도 있고, 손가락이 작은 아이들이 할 때는 요쪽, 요쪽 버튼이랑 요쪽 버튼을 가운데로 살짝 붙여도 되거든요. 이게 테두리가 넓어요. 자, 그럼 일단 요렇게, 이게 그래서 아마 이 나이키 모양이라 계속 이렇게 사선으로 설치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버튼을, 신주 단자를 저 두 개에다 꽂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신주 단자끼리 붙어요. 조금 이게 각도상 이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할게요. 예. 자, 하나 꼽습니다. 되도록이면 여기가 보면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있고 이렇게 말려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평평한 부분끼리 서로 등지게 이렇게. 예. 평평한 부분끼리 서로 등지게 위에 꽂고 아래 꽂겠습니다. 예. 위에 하나 꽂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밀어 넣으면 돼요. 그리고 아래 역시 등질게요. 평평한 곳끼리. 그러면 이제 우리 눈에는 이렇게 말려 있는 곳이 보이겠죠. 예. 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이것도 약간의 유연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버튼이 꽉 안 조여져 가지고 힘을 못 주니까요. 요거를 잡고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예. 밀어 넣으면 어떻게 돼요? 신주 단자가 닿잖아요. 그러니까 버튼이 이미 눌린 것처럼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그 오류가 생기니까요. 이제 어떻게 하죠? 이제 벌립니다. 바깥쪽으로. 과감하게 한 구십 도 벌리세요. 예. 그래도 끝에는 어때요? 다 있죠. 끝에는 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간 뺍니다. 약간 잡아 뺍니다. 예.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끝에가 안 닿게. 예. 자, 요러면은 끝에가 안 닿거든요. 자, 이 다음에 확실하게 이게 뚜껑 닫으면 또 눌리면서 닿을 수도 있으니까 이때 이제 튜브를, 그 백십 튜브 절연용 튜브를 밀어 넣어주면 되죠. 그죠? 얘도 이렇게 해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한쪽 플레이어에 <laughs> 여섯 개, 그죠? 아, 또 이쪽에 여섯 개, 열두 개를 교체하셔야 되니까 처음에 이 버튼 빠지는 게 힘들거든요, 빼는 게. 그러니까 한쪽만 하시고요. 조금 쉬었다가 그 다음날 하셔도 되고, 이렇게 양쪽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이요, 레버 두 개, 버튼 열두 개 교체하시는데 조금 이쪽, 요런 쪽에 재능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요, 요쪽 경험이 있으시든가 이런 분들은 한 시간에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통 일반인 분들은 한 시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하시더라고요. 예, 요령 꼭 지키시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